안녕하세요. 스무 살인 고삼입니다. 어제 수시 추가 합격 기간까지 끝이 났는데요. 저는 어느 곳도 붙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육광탈 나서 대학을 다 떨어지니 인생을 왜 이렇게 낭비하고 공부에 시간을 투자 안 했을까 하는 후회가 드네요. 지금 방송을 보면서 웃고 떠들고 있는 중고딩들을 보니 나도 저 나이 땐 지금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내 말을 당연히 안 듣겠지만 충고 하나 하려고 해. 우리 한심한 고등학생들아, 중고딩들아, 나는 고삼이 되어서야 늦게 정신 차려 공부에 수능을 쳤어. 뭐 어쩔 수 없지만 내가 공부를 늦게 시작한 탓에 결과는 비참했지. 결과가 안 좋아도 나는 그래도 우리나라에 대학이 몇 갠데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은 당연히 있겠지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오늘 부모님과 함께 정시 원서를 쓰려고 대학을 알아봤는데 정말 내가 갈 대학이 없더라. 부모님이 나한테 공부를 왜 이렇게 안 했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부모님의 한숨 소리와 축 처지는 어깨를 보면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날 이때까지 믿어줬던 사람들한테 뭐하는 짓인가 자괴감 들더라. 그래서 나는 정말 남은 실기와 면접을 목숨 걸고 준비하려고 해. 합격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려고. 너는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한심해 보이고 패배자 같겠지? 나는 저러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거야. 그래도 내 말 들어. 내가 예전에 그랬거든. 선배들 말 무시하면서 당연히 나는 그러지 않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명심해. 너네 반 친구들 중 반 이상은 너네가 무시하던 지잡대를 가게 될 거야. 믿기지 않는다고? 내가 얼마 전까지도 너네 같은 인간들이었다니깐. 너네가 보기에는 내가 패배자처럼 보이겠지? 그럼 나 같은 패배자가 되지 않도록 계획만 세우지 말고 그 계획을 꼭 실천하는 사람이 되길 바래. 그것만으로도 니네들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할 선택권이 엄청 늘어날 거야. 설교가 너무 길었지? 그래, 패배자는 간다. 열심히 살아라. 자,
친구야, 나도 수시 육탈락 고삼인데 무슨 소리냐. 새우는 하나지. 다같이 망해야지. 저 개소리 믿지마시고 우리 고래형 조회수 열심히 올려주세요 급식님들.
야, 저 정도면은 생일 축하합니다. 후, 야, 이제 케이크 먹자. 후, 이거 아니냐 이거? 케이크를 그냥 부숴버리네. 어.